목회자들.
음,
목회자들이 마귀의 실체를 모르고 진짜 포도원에다가 두 가지 씨를 뿌리면 그거는 뻔한 거야, 뻔한 거야.
음, 음, 음,
하나님의 곡식은 잘 안 자라, 잘 안 자라.
음,
그러나 잡풀들은요, 하나만 들어와도요, 저 식도물이요, 하나만 들어도 다 덮어요.
음, 음. 자, 이제 우리가 이제 한 5분 정도 마무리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생각하신 것 중에서 얘기 안 하신 거.
예.
오늘 좀 이거는 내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떤 게 있어요? 오늘, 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 중에서, 교회를 개방시키는 것 중에서, 오늘 뭐가 내가 생각한 것 중에서 혹시 빠진 거, 뭐가 있어요?
또 뭐 깊이 생각하면 뭐 하여튼간 이 교회라는 게 많아요.
음, 음. 뭐, 한도 끝도 없죠.
그래서 이 교회를 놓고 생각해보니까
음, 음,
교회라는 건 우리가 건물로 생각하기 쉬운데, 건물은 예배를 드리기 위한 예배당이고, 교회는 각 사람 성도들이 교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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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 교회인 성도들이 세상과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보면 알게 모르게
음, 음,
거기는 세상은 선한 게 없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들어오면 모두 게 악이지.
음,
악이 하나라도 들어와서 마음속에 자리 잡았다면 그 심령은 이미 세상에 넘어가고 이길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리고 예수님도 어느 정도까지는 도와주셔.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나 이게 기다리고 기다리셔도 나 지금 세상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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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예수님도 자유의 인격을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강제로 안 하셔.
그렇죠. 음, 음,
그러면 그래, 그럼 한번 가봐라고 내보내신다고요.
음, 음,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구제 불능이에요.
음,
그러니까는 우리 성도들이라고, 그래서 저거 있잖아요.
음.
저거 가지가 나무에서 잘려나가는 순간 그건 죽은 거죠.
죽은 거죠.
뭐 며칠 동안은 펄해요.
그래요.
뭐 금방 뭐 그렇게 말라 죽는 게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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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거야.
며칠 동안 펄해. 그러나 이미 잘라지는 순간 그건 죽은 거예요.
죽은 거야. 음, 음, 음,
예수님이 그 마음에서 떠난 즉시 벌써 그 사람은 죽은 영혼이라 그 말이죠.
음,
그래서 늘 얘기했잖아요. 내가 뭘 얘기하냐면 오늘날 교회에 예수님이 계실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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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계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계셨으면 코로나 3년, 4년에 왜 반토막이 났을까?
음, 음,
그러면 4년 동안 목회자들은 뭘 했나?
음, 음,
그냥 세상 그 코로나에 그냥 얽매여서 세상 법에 따라서 심방도 못하고 비대면이라 그래서 만나지도 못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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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죽든지 살든지 자기 살 길만 타진 거예요.
음,
그러면 4년 동안에 교회가 반토막이 났어요.
음, 음,
반토막이 났다니까. 그래서 야, 이것은 예수님이 지금 떠나신 징조다.
음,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해가 빛을 잃고 달이 피빛처럼 되고 하늘에서 별이 떨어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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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실제 해가 뭐 어두워지고 뭐 하늘에서 달이 또 피빛이 되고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진다.
음, 음,
별들이 떨어지면 어떻게 살아요? 우리는 그래서 혹시 별이 그런 게 우리는 그런 눈에 보이는 그게 아니라 해가 빛을 잃었다는 건 지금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지금 쓸 곳이 없어요.
음,
예수님 떠나셨다는 얘기예요.
음, 네,
지금 예수 전하는 사람도 없어요. 받아들이는 사람도 없고요. 그렇죠? 지금 교회요? 교회가 이렇게 타락을 했어요.
음,
4년 동안 교회가 반토막이 났대. 있는 교인도 안 나와요.
음, 네,
뭐 전도한다고 해서 나올 것 같아요? 아, 지금 저기 100명 나오는 게서 40, 그거 방송에서 나왔던 얘기예요.
음, 음, 네,
SBS에서. 실제 40명이 안 나온대. 그래서 그렇죠? 그 다음에,
음,
흔히 그전에도 우리가 있었잖아요.
음,
유럽 교회는 예수님이 떠나신 지가 벌써 오래됐다.
그래요.
벌써 30년 전 얘기예요.
그, 예, 그렇죠.
근데 미국에는 이제 예수님이 떠나신 지가 방금 떠난 흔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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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0년 전에. 그리고 한국은 어떠냐? 한국은 예수님이 떠나시려고 이제 저 짐을 싸고 계시다.
심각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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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떠나셨어.
아직 떠나진 않은 상태야. 3년 전인가? 그러니까 30년 후에는 예수님이 떠나셨어.
예, 예, 음,
떠나셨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기독교 방송이나 이제 뭐 이렇게 해보면 열심히 하나님 말씀 전한다고 목사들이 와서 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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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핵심은 하나도 없는 거야.
음,
왜 예수님은 빼놓고 설교를 하는지 안타까워 죽겠어요.
음, 음,
그 설교 백날 해봐야 소용없어요.
음,
그 설교 하나님 말씀이라고 말씀 전하면 사람들이 그래서 저 신천지 그 교인하고 내가 여기 가서 2시간 변론했잖아요.
음, 음, 네, 예, 예,
그 사람들은 뭐라냐? 하나님 말씀이다. 예, 하나님 말씀이다. 그 하나님 말씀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라니까.
예,
하나님 말씀이 뭐냐? 예, 하나님 말씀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야.
예,
그럼 예수님은 누구냐 그러면
예,
그 예수님도 하나님 말씀. 그러면 간단하게 예수님을 전하면 되잖아요.
예, 예,
아, 성경이 어디 있느냐?
음,
그래서 성경대로 산다고 하면서 해석은 안 하는 거예요.
음.
해석은 안 하고
아, 거기가, 저, 교주가 저기, 저 메시아니까.
자기들도 하나님 말씀 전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전해요. 기독교 방송에서도 뭐 어디서든지 뭐 극동방에서 다 하나님 말씀 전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예수님은 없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내가 누누이 얘기를 했어요.
음,
<clears throat> 다른 제 종파들도 많지만 난 대한예수교 장로교 그거를 좋아한다. 대한예수교, 대한예수교 이거 한 가지만 가지고도 설교하라 그 말이지.
음,
대한예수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회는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음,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가리킬 뿐이 예수님이에요.
네,
하나님도 예수님 저 가리키라고 성령 보내신 거거든요.
네,
그런데 예수님만 안 가리키고 하나님만 전하니까 그게 구약이야. 아주 바울도 바울 되기 전에 사울 때 아주 하나님에 대해서 고수분자인데 예수님을 몰랐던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깨우신 거는 예수님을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날은 예수님을 보라고, 예수님을 배우라고. 그래서 예수교, 예수교, 예수교.
음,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 책임이 중대해요. 근데 대한민국에 지금 이렇게 보니까요, 예수님을 떠나서 왜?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있어야 할 필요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 한국 교회 예수님 벌써 떠났는데 그냥 우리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지금 그러고 있다 이거예요.
네. 이제 그런 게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세상 똑같이. 음,
또 잘못하면 또 이단을 하게 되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분명히 성경에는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랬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예수님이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참 애매한 게 뭐냐면 교회에서 떠났다는 얘기죠.
음, 그렇죠.
교회에서 나오셨어.
음,
그런데 지금은 개개인 이 성도들 마음속에만 계신 거야.
음, 그러게.
교회를 이렇게 보면 나도 지난주일날 맥주 가면서 설교를 드리면서 내가 여기 왜 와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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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절기 설교문은 성경도 거기에 맞춰서 본문을 삼는 것이 이게 지극한 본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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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자면 크리스마스 때면은 뭐 누가복음이든지 마태복음에 대해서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거기서 무슨 뭐 그런 것을 이제 본문으로 해서 설교하는 게 그거는 매년 되돌아 되풀이 해도 할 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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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죠. 절기인데요.
그러면 그 1년에 한 번씩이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절기 설교라 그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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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기 설교인데 예, 성탄절이면 <clears throat> 마태복음이나 이제 저 누가복음 이제 그 1, 2장에서 선택을 해야 이제 일단은 본문으로서 합당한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저 탄생인데 뭐 다른 거 구약의 어느 그냥 그걸 선전했다면 저 본문으로 삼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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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본문 자체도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게 저 설교자들은 매년 들어도 성도들이 다 알 것 같아도 못 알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년 그저 입이 붙들도록 본문을 또 거기에 맞춰서 절기에 맞춰서. 그러니까 내가 그전엔 옛날에는 저 5월 5일이면은 저 어린 주일이라서 동산에 가서 예배 드리고 그랬어요. 난 다 아실 게 뭐냐면 아, 동산에 가면 나무들 나고 말이야. 얼마나 좋아. 창조에 대해서.
그렇죠.
헐, 창조에 대해서 나무를 탁 보고. 성도들 여러분 보십시오. 이 나무가 얼마나 기특합니까? 이게 저절로 됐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의문을 하면서 자, 이 나무가 뻗나무라고 합시다. 이 나무가 저 5월달에 뻗을 피는데 여기서 몇 송이나 피겠습니까?
엄청 많이 피죠.
이게 실물 설교 아니에요? 그럼 이제 본문은 뭐, 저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그렇게 해놓고 뭐 창세기를 뭐 저 산에 뭐 종류들의 나무가 있으라 이제 그렇게 본문을 해놓고 자 보십시오.
좋죠. 그렇죠.
이 나무가 이게 느티나무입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사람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뻗나무로 갑시다. 이게 꽃이 몇 송이나 피겠습니까? 한번 세봅시다. 10,000송이? 10만 송이? 그래, 10만 송이라고 합시다. 자, 이 뻗나무가 꽃을 피우기 위해서 어디 미국 가서 유학 가서 디자이너로 꽃 무늬를 어떻게 할까 하고 연구해 왔습니까? 아니요. 자, 꽃에 향기가 있어요? 없어요? 어린아이들한테. 아, 향기 있어요. 그러면 그 향기, 자, 이 나무 속에 향기 공장에 있겠네요. 그러면, 어? 향기 공장이 뿌리에 있을까요? 그러니까 의문을 주는 거죠. 아, 그러면, 자, 이 물감을 어디서 만들었겠어요? 아름다운 색깔. 멋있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수망성이 똑같게 만들어요? 자, 이거를 누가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창세기 딱, 이제 뭐 나무가 있으라. 그걸 딱 해서 하면 아이들이 산에 가면 그 생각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어렸을 때 받은 이게 사상이요.
그렇죠.
무섭습니다. 도화지에 백지에서 아무것도 없을 때 흰 귤만 하면 그게 아주 선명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나 많은 데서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어린아이 사상에서 야외에 가서 말이야, 나무 하나 가지고 잣나무 하나 가지고 또 잣나무 밑에서 이제 했다면, 여러분 이건 잣나무예요. 잣 꼭대기에 뭐가 달리죠? 잣이요. 잣 먹어봤어요? 예. 맛이 어때요? 고소해요. 그 고소한 건 아, 그러면서 말이야 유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 나무에 대해서 그냥 무심코 지나가지 않게. 그러면은 잣나무가 잣이 고소하죠? 왜 고소해요? 기름기가 있어요. 그럼 기름, 잣나무로 그래서 기름 공장 가지고 있겠네요.
<laughs>
그러면서 또 이제 밤나무도 있으면, 이게 무슨 나무예요? 밤나무죠. 밤이 맛있어요? 이제 또 하고. 그러면요, 어떻게 똑같이 잣나무도 물을 먹고 밤나무도 물을 먹고 벚나무도 물을 먹는데 똑같이 물을 먹는데 왜 벚나무는 아름다운 꽃이 피고요, 잣나무는 잣이 열릴까요? 그러니까 의문을 주고 하고서. 그래서 요것은요, 그렇게 되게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 때 잣나무도 주셨고 그렇게 주신 거예요. 벚나무도 저절로 된 게 아니라 벚나무 속에 날씨의 온도만 그저 25도 되면은 거기서 이파리 나가고 꽃이 나게끔 그 벚나무 안에 컴퓨터 칩을 넣었어요. 그래서 그 컴퓨터 칩이 돌아가면은 때가 되면은 5월 15일서부터는 꽃이 피고 향기가 나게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요. 이거 사람이 했어요? 저절로 됐어요? 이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이렇게 나무를 통해서 가지시면 그때 그거 들은 설교를 들은 어린아이들은 산에 가면 그거 생각하게 돼요. 하다못해 열매를 보고 꽃을 보고도 야, 너는 어떻게 폈을까? 저절로 됐을까? 딱 그렇게 된다면. 그런데 야예배 갔는데 나는 그걸 기대를 했는데 아니 그냥 저 신명기에서 11절 손을 싹 하고 11절 설교를 딱 하시더라고. 그때 노인네 목사님. 얼마나 내가 낙심되고 내가 목사라면 내가 이런 기회를 통해서 그렇게 할 텐데 아 얼마나 아쉬워. 그래서요 이게 저 오늘날 참 이게 교회 목사님들이 사탄에 붙들려 있는지 이게 참 무섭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마귀가 교회를 타락시키는데 제일 먼저 이용하는 게 교역자야. 그래서 그냥 그저 세상에 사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 귀한 막중한 것을 택했으니까 정말 생명이 끝나는 날까지 정말 열심히 품고서 이 교인들 이 마귀한테 끌려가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마귀가 교회를 공격한다면 먼저 신학교, 교단, 목회자, 교회인데 지금 마지막 그 예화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다시 원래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네,
원래대로 너무 변질되고 너무 세상과 합하지 말고 이게 다 우리가 밥을 먹어도 맨날 나가서 막 사 먹으면 말이죠.
그렇죠. 아, 안 되죠.
달고 짜고 막 이거 설탕 많이 들은 거 맨날 먹으면 병 걸리잖아요.
병도 걸리고요.
예, 집에서 맨날 우리가 싱거하게 엄마가 해주는 밥이 그게 몸에 좋은 거지.
예.
너무 막 그냥 그렇게 막 그냥 뭐 요란한 거 뭐 이런 거 찾아다니지 말고 기본으로 돌아가서 우리 모든 교회나 모든 우리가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 말씀을 오늘 결론을 삼아도 될 것 같네요. 자, 또 한 마지막 말씀 하시고 우리 기도로 마칠게요.
기도하실까요? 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고 그 이름을 예수라고 명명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수도 없고 죽으신다고 해도 물과 피도 살도 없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처럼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혈과 육으로 오셨고 육신을 고치기 위해서 주의 육신을 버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서 예수님의 살로서 예수님의 생명으로서 이어받아 살고 있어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가는 길은 광야 같은 길이에요. 우리 혼자서 갈 수도 없고 안전하지도 못해요. 우리가 가는 길을 방해하는 대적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멘.
마귀는 우리보다 능해요. 영리해요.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달려붙어도 마귀 하나를 이길 수가 없어요.
아멘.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 있게 하소서. 주님 안에 나와서는 구원받을 자가 없고 마귀의 궤계에서 피해낼 자가 없어요.
아멘.
우리는 먹어도 그리스도요, 마셔도 그리스도요, 살아도 그리스도요, 죽어도 그리스도요. 그리스도 안에만 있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주신 거 감사드리옵니다. 말세에는 정말 믿음 지키기가 힘이 들어요. 공산주의 때 이런 때 핍박과 어려운 시험이 닥칠 때보다 먹고 마실 것이 풍족할 때가 더 어려워요.
아멘.
자유가 너무 많을 때가 어려워요. 이럴 때일수록에 본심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초심을 잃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초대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애를 썼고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 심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약한 믿음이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건물인 교회에서 주님이 떠나셨지만 개개인 마음속에 주님이 함께 하셔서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실 줄을 믿나이다.
아멘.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많은 교회 많은 목회자들이 사단에게 주여 돌아가지 않았느나 각자가 주여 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빨리 회개하고 교회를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거룩한 주의 날도 지금 명색이 지금 너무도 부끄러울 정도이옵니다. 주님의 날, 주님의 날도 없어졌어요. 모두 내 날이 되어버렸어요. 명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인간에게 주신 것은 변치가 않아요.
아멘.
엿새예요. 이래의 날은 주님의 날이에요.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날을 꼭 지킬 수 있고 주님의 날을 주님께로 돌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날과 우리들의 날은 분명히 경계가 있어요. 우리가 주의 날을 범하지 말게 하시고 주의 경계를 넘지 못하고 경계를 이전하지도 말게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백정석 목사님 하나님께서 늘 사랑하여 주시고 이제 학생들에게 전할 때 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포도원에 두 가지 종자를 뿌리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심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바울이 전한 예수님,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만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종 되게 하시고 그 결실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모두가 세상에 끝나고 주님 재림하실 때에도 주님 인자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릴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 되도록 지켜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